할렐루야. 주님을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 위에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시겠는데요. 인사하실 때 절대 잊지 맙시다. 좀 비장한 얼굴로 한번, 아니 뜬금없이 뭘 잊지 말라는 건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오늘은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육십칠 년째 되는 날입니다. 뭐 미국에 사시니까 별로 이렇게 많이 관심이 가지 않으시죠. 어, 조국 수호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이 땀과 피와 수고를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요. 어, 그리고 뭐 저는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세대지만 저희가 매스컴을 통해서 얼마나 이것이 참혹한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전쟁의 참혹함을 잊지 말고 정말 다시는 이와 같은 비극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일어나지 않도록, 또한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곳에 평화가 찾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늘 깨어 기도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지, 구원하여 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할 텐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잔치에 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잔치할 시간이 되어 이제 종을 보내어 이 초청했던 사람들을 맞이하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초대받았던 사람들 모두가 이런저런 핑계로 거절하는 것입니다. 소식을 들은 주인은 몹시 화가 났고 초대받지 못했던 병자들과 또 마을 밖 외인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베풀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잔치를 베푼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 보내었던 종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이 사람들을 구원의 자리로 초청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처음 초대받았던 사람들은 유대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민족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과 이방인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마지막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강림하셔서 아주 큰 잔치를 베푸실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는 이방인이나 죄인들은 결코 참여할 수 없고 오직 자신들과 같은 이 경건한 유대인들만이 이제 참여할 수 있다고 믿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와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인들과 이방인들만이 하늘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잔치가 오직 은혜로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던 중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교훈의 말씀이었습니다. 안식일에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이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그러니까 이것은 함께 식사하던 그 바리새인들 중에 한 명이 했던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누구입니까? 율법 준수를 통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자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율법에 열심이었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이 하늘나라 잔치에 들어가기에 충분한 사람들이라 그렇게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확신이 이제 이 한 사람의 입을 통해 은연중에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그러니까 바로 그 사람이 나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의 말에 동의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과 그의 나라는 오직 은혜로만 받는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칠 절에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여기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그 잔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한 것입니다. 손님을 맞으려는 주인이 자신의 돈과 시간과 수고와 열심을 들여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이 해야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페이하고 지불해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그 주인의 초대에 응답하여 잔치에 참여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주인의 초대를 거절하였습니다.
이유는 거저 누리는 은혜보다는 당장 자신들의 힘으로 이루어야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밭도 둘러보아야 하고 또 소도 시험해 보아야 하고 또 장가들어 아내를 기쁘게 해야 하는 고로 그 은혜의 자리에 나아갈 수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비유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자신들의 힘으로 의롭게 되고자 하는 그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혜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의 손길을 거부하고 자신의 힘으로 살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사람들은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종을 보내어 다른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이십일 절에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또한 이십삼 절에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인에게서 두 번째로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육신의 질병을 가졌던 사람들과 바로 마을 밖의 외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가난하고 병들어 이 죄인이라 여김을 받았던 버림받은 유대인들과 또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었던 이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을 초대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인이 준비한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던 사람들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뒤늦게 초대받은 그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모두가 가난한 심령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며 사회적으로 손가락질 받고 무시당하고 공동체 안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누군가의 은혜가 아주 절실하게 필요했던 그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처지와 한계를 깨닫고 탄식하며 외부로부터 오는 도움과 은혜를 기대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사람들만이 값없이 거저 베풀어 놓은 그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자만하는 사람들은 결코 그 은혜의 자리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모든 사람이 초대는 받았지만 그 모든 사람이 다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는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손히 응답하고 나온 사람들만이 그 은혜의 자리에, 그 잔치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초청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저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먹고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지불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쏟으신 그 물과 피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또한 죄로 인하여 사단에게 팔린 죄인들을 위하여 그의 생명으로 그 값을 치르게 하셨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 지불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공로나 행위나 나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바라며 나오는 사람들만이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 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돈 없이 값 없이 나와 영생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시며 기쁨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쁨으로 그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가장 먼저 초대받은 사람들이 주인의 초대를 거절한 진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의 진짜 문제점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추구했던 것이 이 영생의 복이 아닌 이 세상에서의 물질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다고 하는 이야기죠. 오늘 이야기에서 사람들이 이 주인의 초대를 거절했던 이유는 물질과 관계된 것이었습니다. 밭을 샀기 때문에 한번 둘러봐야 하고, 또 소들을 샀기 때문에 그 소들이 일을 잘하는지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또 결혼했기 때문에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하여 더 많은 물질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주인의 초청을 한가롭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는 이 바리새인들을 가리켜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니까 한쪽을 사랑하게 되면 다른 한쪽을 미워하게 되고 한쪽을 소중히 여기면 다른 한쪽을 등한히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이 바리새인들의 반응을 바로 다음 절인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우리는 여기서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율법과 계명을 철저히 지키며 이 경건한 사람인 척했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이 하나님이 아닌 돈을 더 사랑하고 또 물질을 섬기는 그와 같은 마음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말하면서 그것이 마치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진심으로 사모하고 동경하고 기대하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물질적 풍요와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이 누리고 있는 이 자신들의 사회적 지위에 만족을 누리며 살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보다는 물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은혜보다는 물질이 주는 잠깐의 안락과 유익에 더 많은 기대를 걸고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연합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아닌 세상으로부터 오는 쾌락에 그들의 마음을 주어버렸다고 하는 이야기죠. 당대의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자부했고 자타가 공인했던 바리새인들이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돈을 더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위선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소위 믿는다는 사람들도 결코 예외는 아닙니다. 돈으로 인하여 시험 들고 넘어지고 타락하는 목회자들과 이 평신도들의 모습을 이 매스컴을 통하여 잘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 못지않게 정말 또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뻐하고 또 감사하기 위하여 나온 이 예배의 자리에서마저 저 세상 물질에 마음이 사로잡혀 있을 때가 너무도 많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몸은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마음은 저 세상에 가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께 집중하여 온전한 기쁨과 감사로 나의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서의 성공과 업적과 나의 비즈니스와 가정과 이 자녀들의 문제에만 온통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고 나의 인도자라 고백하지만 마음은 온통 물질로 인하여 갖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가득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고 하지만 정말 나의 마음속에 영생의 복을 사모하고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는 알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비유에서 잔치를 열고 또 사람들을 초대한 주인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잔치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능력자이십니다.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죄인들을 사랑하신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들의 필요를 다 아시고 또 자녀들의 지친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소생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 온 우주의 만물을 소유하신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그리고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이 하늘나라 잔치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속한 욕심과 걱정과 염려를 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예배해야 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이 세상 그 어떤 화려한 곳이나 안락한 곳이나 풍족한 곳에서의 첫날보다 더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악인의 장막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것보다 더 행복한 일이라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섬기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어떠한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정말 누구를 사모하며 또한 누구를 섬기기 위하여 나오신 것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 계신 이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이 이 세상 그 어떤 곳보다 또 어떤 시간보다 행복한 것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있다 썩어지는 세상 물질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영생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들이 누리는 행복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인의 잔치를 맛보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이것은 은혜의 복음을 거부한 바리새인들이 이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맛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세상의 부와 명예, 쾌락의 맛을 쫓아가던 사람들이 종국에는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영생의 맛을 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하여 그 구원의 은혜를 완전히 맛보게 되는 그날, 그 영광스러운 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맛은 단지 저 세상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분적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생의 맛은 지금 이곳에서도 맛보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맛보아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막연하게 그냥 추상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맛을 보아 확실하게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하심을 알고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선하심을 맛본 사람은 이 세상에서 만나는 시련과 풍파 가운데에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피할 수 있는 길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나갑니다.
아버지를 떠난 탕자는 세상을 쫓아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결국 그가 가진 모든 재물을 다 탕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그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라도 그 정말 배고픈 배를 채우려고 하였지만 그것도 주는 이가 없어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냉혹한 세상이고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절망이죠. 그런데 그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 탕자였는데 바로 그때 탕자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떠나온 아버지 집에 풍성하게 있었던 음식이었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먹고 마셨던 그 풍족했던 음식들을 떠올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맛을 떠올렸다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 집의 맛을 떠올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에 아버지의 집에 살 때에 맛보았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의 풍성함이 이 탕자의 마음을 돌이켜 아버지의 집을 향하여 가도록 하였습니다. 아버지에게 가서 일꾼 중에 하나로 써달라고 이 간청하려고 하는 탕자를 그의 아버지는 그를 반갑게 맞으며 가락지를 끼우고 새 신과 새 옷을 입히고 소를 잡아 잔치를 열고 그를 다시 그의 아들로 반갑게 맞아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으로부터 지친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주시는 그 은혜의 맛을 통하여 다시금 회복되고 새 힘을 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향을 떠나 미국에 유학 와서 이 향수병에 걸렸던 많은 유학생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향수병으로 고생하셨, 고생하셨던 혹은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향수병에 걸렸을 때에 가장 좋은 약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근데 뭐라고 하시는데 잘 안 들려서 그냥 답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 음식입니다. 뭐 여러분들 그게 정말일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물론 뉴저지는 한국 음식이 지천에 깔려 뭐 향수병 걸릴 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낯선 타문화에서 받는 이 스트레스로 지친 몸과 마음이 태어나서 자라며 먹고 마셨던 이 정겨운 고향의 음식을 통하여 기력을 되찾는 것입니다. 정말 한국 음식 먹으면 향수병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저 세상 풍파에 시달려 고나고 지칠 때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맛을 기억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때마다 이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영생의 소망을 부어주시는 저 하늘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맛을 보게 하십니다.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나의 평생의 삶을 세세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새 힘과 소망을 얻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를 마치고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며 가장 좋은 떡과 가장 좋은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그 하늘나라 잔치에 여러분들 가운데 한 분도 빠지지 말고 다 참여할 수 있도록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늘 새 힘 얻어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으로 인하여 험한 이 땅에서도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